안녕하세요, 힐링수영입니다. 경영학원론에서 보면 인간형을 X형 인간, Y형 인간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X형은 수동적인 인간, 즉 시켜야 일을 하는 유형이고요. Y형은 능동적 인간, 즉 놔두면 알아서 잘하는 유형이라 볼 수 있습니다. 수업을 하다 보면 수동적 회원과 능동적 회원 두 분류의 특징이 나타나는데요. 회원의 유형과 스타일을 파악해야 수업 시간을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X형 수동적 인간, Y형 능동적 인간의 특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어떤 부분이 나올까요? 첫 번째, 휴식 타임. 무엇을 하는가? 쉬는 시간입니다. X형 회원님은 시키기 전에 절대 출발하지 않습니다. 자유형 다섯 바퀴 갔다 오겠습니다 하면 갔다 와서 무한 휴식을 하는데요. 혹여나 쌤이 옆 레인을 가르치고 있을 때는 기회라 생각을 하고 가만히 수영장 물에 몸을 지지고 있는 것이죠. 만약 그 레인 모두 X형 인간일 때는 대환장 파티입니다. 서로 눈치 보기 바쁘고 먼 산만 바라보고 있는데요. 쌤이 안 보고 있으니 우리끼리 한 바퀴 더 돌까? 라고 생각을 해도 주변 눈치와 함께 나대는 사람으로 인식될까봐 눈치 게임을 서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쌤이 아무 말 안 했는데 한 바퀴 더 갔다 오면 막 뭐라는 것은 아닐지 괜한 걱정을 하는데요. 자, 모든 리스크를 감안할 때 가만히 있는 것이 무난한 것이여 하고 수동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Y형 인간은 다른 세상입니다. 똑같이 다섯 바퀴를 갔다 와서 잠깐의 숨 고르기가 끝나면 바로 쌤을 찾아야 합니다. 저희 다 했는데 이제 뭐 할까요? 말로 표현을 하든 손을 흔들든 다 했다는 의사 표시를 꼭 해야 되는 것이죠. 쌤이 급해서 화장실에도 가면 알아서 수업 진행 잘 합니다. 보통 일 번 주자가 Y형일 경우 우리 평영으로 세 바퀴 갔다 옵시다 하고 수영 영법을 제시하면 뒷사람들은 자연스럽게 따라갑니다. 화장실 갔다가 돌아온 쌤이 회원들 스스로 하는 모습을 보고 뿌듯함 느끼겠죠. 아, 괜히 일찍 나왔나? 빨리 나와서 조금 찝찝한데 다시 들어갈까? 히히 하고 생각을 하는데요. 능동적 회원들은 자신뿐만 아니라 주변의 회원들 자세에도 신경을 쓰기 때문에 서로가 가끔 피드백도 해주고는 합니다. 강사쌤한테 이것저것 물어보기에 살짝 부담스러울 때는 실력자 Y형 인간에게 코칭을 받는 것이 심적으로 편할 때가 있거든요. 쌤이 몸이 안 좋아 결석이라도 한 날에는 그날 Y형 인간 자체 운동회가 열리게 됩니다.
그날은 자유형 시합도 하고 잠수 내기도 하면서 그동안 하고 싶었던 꿈을 펼치는 날입니다. 그러나 X형 인간에게 쌤이 안 오는 날은 본인도 그냥 일찍 집에 들어가는 날이 되겠죠. 할 게 없습니다. 안 시켜주면요. 자, 둘째, 수업 시간 질문입니다. X형 인간은 수업 시간에 질문이 있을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수동적 부분에 익숙해 있기 때문에 궁금증이 생기는 것은 죄악이거든요. 그래서 질문은 집에 가서 네이버나 유튜브를 통해서 확인합니다. 그저 수업 시간에 설명 듣고 시키는 대로만 열심히 하면 분명 실력이 좋아질 것이라 믿고 있습니다. 수동적 인간의 스파르타 교육이 절대 나쁜 게 아닙니다. 사실 본인이 수동적인지 능동적인지 공무원 시험 준비만 봐도 알 수가 있는데요. 나는 주변의 유혹이나 또는 누군가 강제로 시켜주지 않으면 이거 도저히 해낼 수가 없다 하시는 분들은 노량진 고시촌 들어가 새벽부터 늦은 저녁까지 학원의 시스템에 따라 수동적으로 움직이게 됩니다. 그러나 능동적 Y형 인간은 주변의 유혹에 굴하지 않는데요. 집에서도 인터넷 강의 들어가며 다 할 수 있는데 뭐하러 노량진 가노? 라고 생각을 합니다. 스스로 계획을 실천하면서 다 할 수 있는 부분인데 비용도 아끼고 시간도 절감하고 이거 능동형이 최고요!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뭘 하든 합격하면 장땡입니다. 결과가 나와줘야 이 가정이 아름다운 법이죠. 내가 능동적 스타일인 줄 알고 이, 삼 년 공부하다가 어느덧 아, 나는 누군가의 채찍질을 해줘야 움직이는 수동형 인간이고야 하면 늦는 것입니다. 노량진 가면 어느덧 장수생의 길을 밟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수동형이라 무조건 안 좋다라는 말이 아닙니다. 창의성은 조금 부족해도 시키는 것만 최선을 다하고 질문은 부족해도 마음속으로 충분히 이해할 수도 있는 것이죠. 능동적 스타일은요, 수업 시간에 굉장히 적극적입니다. 안 되는 동작은 왜 안 되는지 그 원인과 자세 교정 받기 전까지는 절대 집에 갈 수가 없습니다. 찝찝하거든요. 쌤이 제발 집에 좀 가자 해도 농담이라 인식하고 끝까지 부르집니다. 진짜 집에 가고 싶은데 말입니다. 능동적 스타일은요, 다음 반이 체조를 하고 있을 때 뒤에 가서 물을 튀겨가며 열심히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분류의 스타일이 경쟁에서 지는 것을 죽기보다 싫어하고 노력만이 살 길이다 라는 것을 충분히 알고 있는 사람들이죠. 경험에서 우러나오는 겁니다. 능동적인 사람들은 자기주도 학습 능력이 좋아 수영뿐만 아니라 다른 분야에서도 인정을 받고 있을 겁니다.
자, 셋째, 결국 자기주도 학습이 답이다. 자기주도 학습은요, 학교에서 창의 인성 다음 현실에서 요구하는 인재상입니다. 앞서 공무원 시험을 위해 스파르타 학원에서 강제로 공부를 시켜 합격을 한 것은 나쁘지 않다고 했습니다. 결과만 나오면 되니까요. 문제는 합격하고 난 뒤 일상에서 그 문제 해결 과제를 만났을 때 항상 누군가에 의지할 수 있을까요? 때로는 스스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미친 듯이 고민해보고 최선의 답을 찾아내야 합니다. 그 고민하는 과정에서 정신적, 신체적으로 우리는 성장하게 되는 것입니다. 수영쌤이 머리 들고 자유형하면 좋습니다 하면 저게 어디에 좋은지 왜 써먹는지 스스로 찾아보기도 하고, 유명 선수들이 하는 자세가 나에게 적합한지 본인의 강점과 약점을 파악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시키는 것만 최선을 다해 좋은 결과를 나온 시대는 이십에서 삼십 년 전에는 가능했습니다. 정보가 귀했던 시절 훌륭한 스승 한 명만 있어도 세상을 얻을 수 있다고 생각했지만, 정보가 홍수처럼 범람하는 현재 나에게 맞는 정보를 어떻게 찾아가고 적용할 것인지 고민해봐야 할 문제이죠. 스스로 계획, 실행, 결과, 그리고 사후평가까지 할 수 있다면 그 누구보다 크게 성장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현 시대는 능동적 인간이 우위를 점하기 유리하며 자기주도 학습 능력이 곧 수영뿐만 아니라 다른 영역에서도 빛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설명과 시범, 뺑뺑이, 드릴 등 모두가 좋은 훈련 방법이지만 때로는 서로가 의사소통을 통해 스스로 해결책을 찾고 생각하는 시간을 가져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X형 인간 수동적 스타일인가요? 아니면 Y형 인간 능동적 스타일인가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은 컨텐츠로 보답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